오늘은 박상용이 완전히 그냥 박살 내는 자리입니다.
어.
네.
네.
아, 이거 아직은 뭐 빼박 증거가 세상에 나와버렸으니 뭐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수원지검의 연어 술 파티 의혹.
음.
검찰이 이재명을 잡아넣기 위해서 쌍방울 김성태 회장과 이화영 부지사를 회유했다는 의혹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네.
근데 박상용 검사는 국회에 나와서 아주 오만했죠. 이 문제로 불려 나온 거거든.
음.
이 문제로.
맞아요.
예예.
그런데 불려 나와서 술 파티 의혹 같은 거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누구를 통해서 그런 답이 나오냐? 주진우가 묻고 <laughs> 박상용이 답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오늘까지만 참고 함께 들어보시죠.
연어 술파티에 대한 입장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죠.
그런 일은 있지도 않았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1년 반 전에 이 논란이 일었는데요. 수원지검의 전수조사, 경찰의 수사, 그리고 재판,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모두 사실무근으로 결론이 난 사안입니다.
자, 저렇게 주진우가 묻고 박상용이 답하다.
네.
하나의 그 프로그래밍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는 다시는 이따위 이야기는 우리가 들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빼박 증거가 나오고야 말았는데요.
네.
이 이야기 이화영 부지사의 변호인 김광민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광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제 나왔어요.
아.
물론 그전에도 수없이 많은 뒷받침할 만한 정황 증거는 많았어요.
음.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빼박 증거 나왔다는 거야. 빼박 증거.
네.
자, 어떤 빼박 증거를 법무부가 확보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 법무부에서 이 연어 술파티 회유 의혹 정황이 있었다고 특정한 날이 23년 5월 17일인데요.
네.
이날 오전 수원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김성태가 쌍방울 직원이랑 접견하면서 나눈 대화의 녹취록을 확인을 한 겁니다.
녹취록을 확보했습니다.
오.
자, 녹취록의 일부 함께 봅니다.
네. 김성태가 직원에게 야, 페트병에다가 술 담아서 준비해라. 그리고 변호사 통해가지고 검사한테 말하면 돼.
와, 술 나오고요, 검사 나옵니다.
와. 그렇죠.
술 나오고 검사 나옵니다. 자, 김광민 변호사님, 오늘을 기점으로 완전히 숨통을 조여놔야 돼요. 그냥 끊어놔야 돼, 진짜.
예, 이쯤 되면 사실은 박상용 검사는 피의자 전환해서 구속영장 청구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구속 청구해야 됩니다.
그날 이제 김성태가 이제 오후에 출정합니다. 김성태 오후, 방용철 오후 출정인데 오전에는 수원구치소에서 이제 쌍방울 관계자들 접견을 하고요.
아.
그날 쌍방울 관계자들이 접견 가서 오전에 수원구치소 앞에 커피숍에서 결제한 카드 내역까지 다 있습니다.
와.
와.
예, 그리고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 한겨레 보도에는 1분만 나왔는데 제가 이제 알고 있는 바에 의하면
네.
네.
저 당시가 이제 그 김성태, 그러니까 박상용 검사가 김성태를 통해서 이화영에 대한 압박을 거의 뭐 피크로 올릴 때였습니다.
네.
이제 자백해라, 허위 자백해라라고 하는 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화영 부지사가 이제 협조를 안 하니까 전날 이제 그 접견에서 일반인 면회에서 쌍방울 이제 관계자한테 한 얘기가 내가 오늘 이화영이랑 끝장을 본다.
네.
오늘 끝장을 볼 거고 소주라도 한 잔 마시면서 설득해야 되니까 이따 올 때 술 챙겨와라.
아, 그래. 와.
와,
예,
와.
직원한테.
물처럼 보이게 해서 챙겨오고 이미 검사랑 합의가 됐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미친놈들이지. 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저는 이제 사실은 박상용은 이제 그 국회까지 나와서 이제 그런 일 없었다라고 우기긴 했지만 저는 뭐 지금까지 나왔던 증거만으로 해도 이미 술판은 다 입증이 됐다라고 생각을 했고, 예, 근데 이 녹취를 통해서 사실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중요한 사안은 뭐냐면 5월 17일 날 술판이 우발적으로 발생한 사건이 아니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사전에 기획됐다라는 거라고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미 검사랑 협의를 했다.
네.
예, 술을 갖고 와라 하니까 5월 17일 날 술을 먹으려고 준비를 했던 거고, 이 사안이 수원지검하고까지 협의가 됐고, 그리고 사실은 이날 수원지검이 회를 주문한 내역까지 나왔잖아요.
네. 네.
예, 그 뭐 한 차량 한 10분 정도 거리 되는 횟집에서 주문하고 결제한 내역까지 나왔으니까 이거는 사전에 술을 마시면서 이화영을 설득해서 이재명을 구속시키겠다라는 일련의 기획이 수원지검과 쌍방울 간에 상당히 긴밀하게 협의가 됐었고, 지금까지 박상용 검사가 그토록 부인을 했었던 술판은 그 김성태 또는 쌍방울 직원들에 의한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기획된 사건이었다.
네. 네.
예, 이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사실 엄청나게 큰 사건이야. 네. 이거는 차기 가장 유력한 대선 주자를 무고하게 잡아가지고 제거하려고 했는데 거기에 검찰이 동원된 겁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이거는.
증거를 적극적으로 만들어냈다라는 거잖아요.
네.
구속된 피의자를 통해서. 그리고 저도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구속된 피의자가 하루 이틀 있었던 것도 아니고 1년 넘게 독방에서 생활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김성태라고 하는 자는 뭐 출신이야 뭐 범죄와 관련되어 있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회사를 공중분해시켜가면서, 그러니까 중견기업 하나를 완전히 날려가면서 몇 사람을 구속시켜놓고 그 와중에 도대체 김성태가 뭔데 내가 오늘은 끝장을 봐야겠다라는 말을 주변에 할 정도로, 그러니까 김성태는 완전히 이제 검찰 편에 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거는 공권력 살인인 거예요, 사실.
예, 이거 심각한 사건이야.
그러고 나서 조금 전에 봤듯이 국회 나와가지고 저렇게 당당하게 경찰 수사하고 검찰 수사하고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났다라는 위증을 저렇게 낯빛 하나 안 벗고 살 수 있다는 거.
당당해. 억울해. 예. 아.
저거 대한민국 검찰이 지난 어떻게 검찰이 수사를 해갖고 재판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박상규라는 사람이 뭐 검찰 내에서 그냥 뭐 찌질한 인물이었나요? 대표적인 사건들을 계속 이끌어왔던 특수부의 간판이었잖아요. 간판 중에 하나였잖아요.
네.
그 연어 술 파티 하면은 바로 또 떠오르는 사건이 있잖아요.
이거는 너무 심각하다.
한명숙
네.
네.
사건에서 재소자들 불러서 한은상 씨 거기서 초밥 파티 했어요. 술 먹고 초밥 파티하고 핸드폰 가지고 가족들이랑 통화하게 해주고 그러면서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해서 그 모해 위증을 하도록 집체 훈련을 시켰죠.
네.
그 사람이 이번에 쿠팡 문지석 검사 눈물 흘리게 했던 그
엄희준.
엄희준.
쿠팡 그 무혐의 처리하라고 했던 엄희준 그 집체 교육의 집행 책임자였어요.
엄희준이. 네. 네.
지금도 엄희준도 똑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지금도 억지 부리고 있어요. 똑같은 태도로 국회 나서도 그랬었고.
네.
참 잘하는 짓들이다.
와, 이거는 완전 이제 급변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급변할 수밖에 없고요. 또 관련돼서 뭐 정황도 나온 것 중에는 5월 10일경인 것 같은데요.
네.
예, 5월 10일경 같은데.
5월 10.
그러니까 저때 박상용 검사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쌍방울 임직원들을 차별적으로 검사실에 불러서 김성태랑 같이 모의를 하게 만들었던 건데, 예, 그러니까 그 목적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이화영 부지사가 이제 소위 말해서 항복 선언을 안 하니까, 예, 이화영에 대한 피의 사실을 계속 늘려야 되잖아요.
네.
이것도 걸고 이것도 걸고 이것도 걸어서 너 이제 깜빡이서 못 나온다 이렇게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모 경찰의 그 승진 청탁을 김성태한테 받았다, 받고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았다라는 내용도 있고, 현재 그거는 기소돼가지고 재판 중입니다.
네.
근데
아, 이화영 부지사가 김성태로부터 경찰 인사를 청탁받았다는 거예요?
네, 기소되어 있습니다.
아, 그것도 기소돼 있어요?
그래서 1심 재판 중인데
네.
아, 그래요?
이 부분의 증언을 만들기 위해서 5월 10일경 쌍방울 직원 7명이 수원지검에 들어가는 정황이 있습니다.
쌍방울 직원이.
예, 직원들. 예, 그러니까 김성태 혼자 압박을 하고 뭐 혼자 진술로 하면 이화영에 대한 압박이 안 되니까
아.
네.
쌍방울 직원들, 임직원들하고 김성태하고 진술을 맞춰야 되는데 이네들이 진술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쌍방울 직원 한두 명을 불러다가 말 바꾸고 말 바꾸고 맞추고 했는데 안 되니까 5월 10일 날 정도에는 아예 쌍방울 직원 7명을 때로 불러다가 야, 이화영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 주고 어떻게 하고 어떤 청탁을 했고 넌 옆에서 들었고 뭐 이런 내용 맞추기 위해서 7명을 <laughs> 불러다가 그 안에서 진술 세미나를 했다라는 정황도 유력하게 나와 있습니다.
와, 씨. 네. 한꺼번에. 와. 와. 아니, 그러니까 회유만 있었던 게 아니고 협박이 있었던 거네.
아예 협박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화영 부지사의 정신 상태는 거의 피폐해져가지고 당시 상황도 기억하지 못할 정도의 막 이런 상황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그럴 수밖에 없죠.
사람을 아예 바보로 만들어 놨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건 초기에 술파티 얘기하면 날짜 진술이나 당시 상황 진술이나 이런 데서 이 약간씩 오류가 발생했는데 초반에 그걸 가지고 엄청나게 공격을 했죠.
와.
근데 지금 알고 보니 그 당시에 이 제정신을 가지고 이때 상황을 다 기억하고 있으면 그게 이상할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 왔었던 거예요.
와. 야, 5월 10일은 별건으로 이화영을 잡아놓으려고 인사청탁건으로 입맞춤을 하려는 정황이 있었다는 거야.
야.
그리고 나서 5월 17일에 야, 빨리 이재명만 불면 끝나. 야, 한잔해. 그러면 너라도 솔직히 한잔하지 않겠어? 나 같으면 한잔 할 것 같아.
그런 상황이라면. 왜냐하면 난 영원히 갇혀 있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잖아요.
구속 피의자들에게 저런 식으로 했던 게 최근에 대장동 재판도 남욱 변호사도 입장 바꾼 게
다 바뀌었잖아요.
다 바꿨어요.
있잖아요. 검사 20명이 돌아가면서 들어와가지고 물어보는데 누가 들어와서 물어봤는지도 모르겠고 자꾸 옆에서 그랬다 그랬다 하니까 나중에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더라는 거 아니에요.
다 바꿨어. 와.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얘기 잘 풀고 난 뒤부터는 과일도 먹으라고 주고 그 자리에서 똑같아요.
아. 야, 이거 심각하다.
네, 그렇게 되고 또 어제인 것 같은데요. 어젠가 오늘 아침인가 같은데 설주완 변호사가 뭐 유튜버에 나와서 재밌는 얘기했더라고요.
뭐예요?
어떤 얘기했냐면 6월 9일 날 설주완이 뭐 사퇴 압박을 받았다 이렇게 주장했잖아요.
아, 네.
예. 그 어쨌든 6월 9일 조사 이후에 설주완이 그 조사 입회를 안 들어옵니다.
네.
안 들어오고 나니까 박상용 검사는 국회에 나와서 설주완 변호사가 안 들어오니까 이화영이 안달이 났다. 아, 변호사가 없어서 안달이 났다라고 주장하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피의자는 변호인이 섭외가 안 되면 그거 핑계로 해서 조사 거부하면 되거든요.
오히려.
네.
그러니까 이화영은 조사 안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당시 실제로 안달 난 거는 이화영이 아니라 박상용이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이화영한테 빨리 이제 이재명 골인시킬 수 있는 진술을 받아야 되는데 변호사가 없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설주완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9월 13일 또는 14일 정도에 박상용이 전화 왔다는 거예요.
아.
전화 와가지고 너 왜 안 오냐, 좀 들어와라.
왜 안 들어오냐고.
오히려.
예, 박상용이 전화 와가지고 입회를 요구를 했고 그때 그 전화기로 옆에 있던 이화영을 바꿔줬답니다.
어. 어. 어.
바꿔줘서 통화를 했고 그 녹취를 설주완 얘기는 난 지금도 갖고 있다. 아, 근데 그 녹취 내용인즉 이화영이 나는 이재명에 대해서 진술하지 않았어 라고 얘기를 하는 녹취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응. 응.
이러면서 이제 자기가 여차하면 이걸 터뜨리겠다라고 식의 유튜브 발언한 것 같은데,
응? 아니, 그거는 그
아, 그래요?
근데 이화영이 거짓말한다라는 건데, 근데 제가 누누이 주장했듯이 그쯤 9일부터 13일 어간, 그러니까 30일까지, 그러니까 9일부터 6월 초에 이화영의 진술조서에는 이재명 관련 사안에 대해서는 전부 다 부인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겨냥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네들은 지금 그 해당 조서를 제대로 못 보니까 못 보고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이 나오면서 코너에 몰리니까 아무 말 대잔치는 하고 있는 건데, 아무 말 대잔치 중에 지금 매우 중요하게 당시 박상용이 자신에게 전화해서 출석을 요구했고 자신이 거부하자 옆에 있던 이화영을 바꿔주기까지 했다 라는 진술까지 나와버린 거예요.
아. 음. 아. 음. 와.
그거 자체도 근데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검사가.
당연하지.
<laughs>
검사.
<laughs>
굉장히 아니 그렇게 나는 그걸 왜 얘기하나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설주완이 상당히 애매한 진술을 하면서 박상용의 알리바이를 대줬거든요.
네.
결정적인 진술 안 하고 그냥 단지 그때 내가 변호한 거 맞아? 그때 내가 김현지와 소통한 거 맞아?
음.
딱 이 정도만 하면서 박상용을 카바쳐주는 듯한 태도를 보였는데 이제 설주완도 자기 살 길 찾아 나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게 보입니까?
예.
아.
아, 야, 이거는 아무튼 술 파티가 있었다는 아주 가장 결정적인 증거를 법무부가 확보를 했다고 하니까 앞으로는 이게 어디에 펼쳐질지 저희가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자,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박상용, 네.
그동안 사실은 이화영 부지사님의 사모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네.
예, 그래서 두 분 응원하는 저기 단톡이 있습니다. 그 힘내라 이화영이라는 단톡 검색하시면 카카오톡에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오셔가지고 따뜻한 말씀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 좀 많이 힘든가 보군요. 정서적으로.
예, 정서적으로 힘드시고요.
아, 그래요?
아니, 굳이 물어보셔서 말씀인데 그 안에 들어오시면 저기 그 백정화 사모님, 예, 후원해 줄 수 있는 계좌가 있어서.
아, 네.
<laughs> 예.
네, 네.
네.
야.
알겠습니다. 네. 힘내라 이화영.
예, 힘내라 이화영.
네, 알겠습니다. 김광민 변호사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